토끼띠 분들의 5월 운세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. 토끼띠 분들 5월 운세. 자, 이번에 토끼띠 분들 금전운이 많이 들어와요. 그래서 금전운이 들어올 때는 내 실력, 내가 얼마나 하느냐에 따라서 금전운이 많이 들어오고 적게 들어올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럴 경우에는 자격증, 영업, 직장에서 인정을 받아서 승진을 한다던가 또는 사업적인 확장을 좀 시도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, 내가 지금 가게를 가지고 있다고 하면 영업을 잘한다던가 열심히 일을 하고 12시간 일하는 거 24시간 일을 하면서 금전운이 들어오는 거예요. 5월에 열심히 해서 6월에 그 5월에 효과를 받는다던가 하면서 지금 금전운이 들어올 때 빨리 움직이시는 것 추천드리겠습니다. 뭐 자격증을 딴다던가 영업을 한다던가 사업을 확장을 한다던가 이직을 한다던가 승진을 한다던가 취업을 준비를 한다던가 하면서 투자를 하는 방법도 방법이잖아요. 다양한 방법으로 금전을 얻을 수 있지요. 예. 하다못해 뭐 투잡을 뛰는 것도 하나의 뭐 금전운을 불리는 방법이죠. 근데 내 몸을 움직여야 된다는 거잖아요. 예. 내 몸을 움직이면서 효율적으로 금전을 얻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좀 더 자세하게 한번 얘기해 볼게요. 이번에 직장운이 굉장히 좋아요. 뭔가 내가 새로운 뭐 자격증이라던가 실력을 쌓는다던가 인정을 받기가 굉장히 좋은 시기이기도 하고, 내가 준비를 하는 무언가가 있다면 그 준비를 좀 제대로 하다 보면 사업적인 부분에서, 직장적인 부분에서 운이 풀린다고 그래. 특히 업종, 확장, 이전, 창업, 영업, 또는 이제 뭐 사장님과 쇼부를 봐서 내가 커미션을 얻는다던가 요런 식도 괜찮다. 일 열심히 한번 해보세요. 그러면 그 일들이 점점 하나씩 하나씩 풀릴 것 같아요. 그러면 자, 사람 관계는 볼게요. 어허. 사람을 새로이 들었다, 또는 뭐 내가 모르는 새로운 사람을 만났다, 뭐 연애라던가 직장이라던가 거기서 구설이 터지니까 웬만하면 말조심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최대한 뭐 만나는 거 피할 수는 없잖아요. 그렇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정보를 털 필요는 없지. 예를 들어 뭐 상사 욕이라던가 또는 내가 전 여친, 전 남친 욕이라던가 또는 내 가족사라던가 내가 전에 다녔던 직장에 대한 욕이라던가 요런 거 해봤자 좋은 거 하나도 없거든요. 예, 특히 새로운 사람들한테 어떤 사람인 줄 알고 그걸 다 털어놓으려고 해. 그런 거 좋은 거 하나도 없어.
특히 친구 관계가 썩 좋진 않아. 특히 친구 관계 썩 좋진 않고, 친구들 사이에서 내가 좀 뭔가 따? 왕따? 외로움을 좀 갖게 돼요. 나 빼고 친구들끼리 논다 하는 그런 경향들이 좀 생기기 때문에 본인들이 좀 외로움도 갖고, 새로운 사람들한테 말조심도 해야 되는데 그것도 말조심 못 해가지고 트집을 잡힌다던가 요럴 가능성 높아요. 사람 관계 조심해 주시고요. 이번에 매매는 조금 늦어져요. 본인은 마음이 급한데 그래서 뭐 사람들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안 될 것 같아. 내가 볼 때는 본인 마음만 아, 이번엔 됐어야 되는데 이번엔 될 것 같은데요 하면서 희망 고문하지 마시고 정확하게 가격을 깎든지 시간을 기다려 보든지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5월 안에 내놔야 된다. 차라리 가격을 단호하게 깎아버리세요. 또는 과감하게 사셔야 될 거예요. 과감해져야지 이번 매매운이 좀 이야기가 풀리는데, 남들과 다 비슷비슷한 조건은 당연히 안 팔리고 안 사지. 이거 괜찮은 물건이 들어올까요? 라고 물어보고 계약이 들어올까요? 라고 물어보면 5월에는 조금 매매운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번 매매 계약은 조금 늦춰졌으면 좋겠어. 지금은 아니야. 지금은 아니야. 지금은 아니야. 좀 더 있다가 해. 이번에 매매운이 그렇게 썩 좋진 않아요. 근데 내가 사고 싶으면 여유 있으면 사면 되지. 그치만 5월보단 6월이고 내가 팔아야 될 것 같으면 극단적인 과감한 결정이 아니면 5월보다는 6월에 넘어가셔야 돼요. 자, 관재. 이번에 관재운은 이번에 술 조심하셔야 돼. 술 조심하고 땅 관련돼서 상속 관련돼서 싸움이 좀 많이 일어난 거, 요거 관재, 형제 싸움, 가족 싸움, 뭐 이혼 요런 것도 뭐지 관재 관련된 거잖아요. 요런 관재 문제가 조금 골치가 아프실 거예요. 근데 이번 토끼띠 분들은 이번 관재가 잘 풀리는 것보다는 내가 낼 거 내고 정리할 거 정리하고 과감하게 돈으로 풀어야 될 거 풀어야 된다라고 하니까 이번 관재 좀 잘 풀렸으면 좋겠습니다. 조금 힘들어. 관재가 걸리면 단단히 걸릴 시기이기 때문에 트집 잡히지 말아주시고요. 술 조심하시고 사고 조심해주세요. 이번에 연애운이 상대방이 본인한테 실망을 굉장히 많이 했다고 해요. 이미 마음은 가신 분들은 좀 있어요.
다시 붙어지지 않아. 여기서 좀 마음 내려놓고 새로운 인연을 찾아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. 뭐 환승 연애 괜찮잖아요. 내 마음이 편해야 되는데. 전반적으로 올해는 연애운이 썩 좋진 않지만 그래도 만나는 사람들은 만나실 거고, 지금 만나시는 분과는 조금 관계가 조금 상처를 많이 입으실 거예요. 상처를 솔직히 말하면 행복한 연애이기보다는 조금 감정을 좀 내려놓고 만나셔야 될 것 같아. 지금은 운때가 그렇게 좋지 않아서 지금 만나시는 분과 상처를 서로서로 받는다라고도 나오고 있고요. 그럴 경우에는 말을 좀 곱게 쓰고 좀 지켜보고 거리를 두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별수가 들기 때문에 아마 이분들과 아마 언젠가는 이별을 할 가능성도 높긴 하지만 새로운 인연으로 좀 마음을 내려놨으면 좋겠어요. 자, 그럼 여기까지로 미래보살이었고요. 더 궁금하신 부분은 전화 또는 방문상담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. 미래보살이었습니다.